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구 일 목요일 오전 일곱 시 일 분, 한국은 두 시간 빨리 아홉 시 일 분이요. 예, 여러분들이 라오스에 오셔가지고 어, 길거리 음식이라고 어, 더럽다고 안 사 먹을까봐 소개해 주니까 이해하세요. 예, 라오스에 오시면요, 어, 많지는 않아요. 이렇게 찰밥을 팔고요. 그 다음에 고기를 이렇게 길에서 구워서 파는데요. 여러분들 이 고기가 그 돼지고기예요. 돼지고기인데 이제 숯불에 구웠기 때문에 맛있고요. 이 돼지고기가 한국처럼 막 집단 사육하는 게 아니라 집에서 키운 거예요. 예, 이 아줌마가요, 딱 아침하고 저녁만 장사하세요. 이렇게 이제 양념을 해갖고 갖고 오는데요. 어, 이거 다 팔고 가요. 예. 그리고 여기는 참 특이한 게 뭐냐면, 어, 자기가, 어, 자기가 골라요. 먹고 싶은 걸. 지금 이 아저씨는 손님이에요. 어, 아저씨가 자기가 먹을 걸 골라가지고요, 이렇게 구워요. 예, 그럼 저 아줌마는, 어, 봐봐요. 지금 아침밥으로 사가요. 아, 저기도 지금 그거 찰밥 사가네요. 예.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바나나에 싼 건 제가 궁금해서 봤더니요, 요 속에 돼지고기를요, 막 조사 가지고요, 잘게, 어, 해서 바나나 잎에 쌌더라고요. 바나나 잎에 싸면요, 안 변해요, 고기가요. 그리고, 어, 썩지도 않아요. 예. 다 와요. 이게 아침밥이에요, 라오스 사람들이요. 예, 여기 보면요, 아줌마 이렇게 찰밥을 한 통 갖고 와서 파는데 한 통이요. 이거 금방 없어져요. 그 다음에 한국으로 말하면 이게 김치인데 김치도 팔고요.
ส้มผัก
예. 와, 이 아저씨 대단하다. 이거 한 개 산다, 한 개. 예. 마마, 마마 하나 줘. 봐봐, 여기. 어. 아가, 아가, 자, ລູກສາວ ລູກສາວ 자, 얌얌. 어, 받아. 어, ງາມຫຼາຍ 어, 애기요. 애기가, 어, 빠빠, ສະບາຍດີ. 어, 애기가 차 타고 와. 마마, ງາມຫຼາຍ ງາມຫຼາຍ. 어, 어, 빠이빠이, 빠이빠이. 어, 여기 하나, 하나 더 줘, 마마. 그럼, 어. 야, 저 애기.
어, ລູກສາວ 아야, ງາມຫຼາຍໆ 빠이빠이. 문 닫아줄게. 어, 다리. 어, 빠이빠이. 빠이빠이빠이. 어. 봐요. 이렇게 차를 몰고 와도요. 어, 이 사람들 있잖아요. <laughs> 이렇게 사 먹어요. 우리 아줌마, <laughs> 마마, 헌? 어, 아줌마, 아줌마 이마 땀 나는 거 보세요. 땀 안 나겠어요, 지금요. 내가 이걸 제주도에서 저를 가장 많이 도와주는 우리 김소연 보살님, 어, 이걸 내가 못 사다 줘서 내가 한이네요. 이게 엄청 먹고 싶대요. 이건 이제 하나에, 마마, 어, 이건 하나에 삼백오십 원인데요. 저렇게 찰밥을 껴갖고요. 이게 강황가루다가 섞어요. 갖고 저거, 어, 양념인데 이거 진짜 <laughs> 맛있어요. 제가 어리석게 여기 온 지 있잖아요.
ເດັດກໍພໍດີຊ່ອງສະຕາເລີຍ
예, 여기 온 지, 어, 사 년 만에 올해 먹어봤는데 엄청 후회했어요. <laughs> 제가 이걸 안 먹은 걸. 이게요.
ເອີ ນີ້ຈະເບິ່ງໄໝ
아, 햇빛, 아, 여기요. 저 눈이 너무 부시네, 아줌마가. 자, 이거 크기 보여줄게요. 난 진짜 한국 가서 이거 사 먹고 싶어요.
ຂະໜາດນີ້
어떻게 사 먹냐면요.
ແມ່ນຄົນ
하나에 천 원만 받는 거예요. 천 원.
ຂຶ້ນທາງກັນຮອດສອງໂມ ງ
아, 근데 이게 일반 밥으로 해도 맛있는가 모르겠어요.
ໃຊ້ ໝໍ້ອັນເຂົ້າຕົ້ມສຸກ ເດ້
일단은 여기는 찰밥인데, 그리고 어, 반드시 이렇게 숯으로,
ລະບວກກັບຕົວເອງ ເສຍເງິນແດ່ສອງແສນແລ້ວຈັກນຳ
숯으로 구워야 하는데 이게 맛있을까요?
ວັນນີ້ໄດ້ເງິນຄືນ ແສນໜຶ່ງ
예. 어, 이따가, 마마, 이따가 이제 그 우리 일월 아줌마가 와서, 어, 사가려고요. 예. 마마, 이거 하나에요. 칠백 원이에요. 칠백 원. 싸죠? 예. 마마, 오케이? 어. 조용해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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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<laughs> 아줌마가 전문가라. 예, 아줌마가 이렇게 촬영하니까 저하고 친해요. 아줌마는 알죠. 유튜브 자기네 광고해 준다는 거. 이 집 주소 둘라고요? 주소 없어요. 노점상인데 무슨 주소가 있어요? 주소가 없죠. 아, 저희 집서 딱 이 분 거리에 이 분이요. 예, 오시면요, 어, 연락 주시면 제가 사드릴게요. 예, 여기는요, 아, 오천 원 가지면 배 터지게 먹어요. 아, 한국에서 고기를 오천 원에 어떻게 배 터지게 먹어요?
제 말 이해 가죠? 예. 셋, 여섯, 네 개 더 사다 줘. 어, 이것도 맛있어, 이거요. 예, 이것도 맛있고요. 마마, 이거. 어, 이거 줘. 마마, 이거 나 주라고. 셋, 여섯, 일곱, 여덟. 두 개 더 가져가는데. 지금 손님이 없어서인데 계속 들어와요. 봐봐요. 저만 왔다 하면 손님이 이렇게 와요. 예. 열 개를 채워야겠는데. 아, 여덟 개만 가져가자. 아, 마마. 이거 두 개 송. 예. 송은 두 개 그런 뜻이에요. 셋, 여섯, 일곱. 어? 하나 더 가져간대? 일곱, 아홉 개. 아홉 개. 마마 이렇게. 어, 십. 예. 어, 십, 십, 마마. 저게 세 개 십. 어, 이건 내 거 아니야. No, no, no. 어, 이거 내 거 아니야. 이 사람 거야. 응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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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였다, 했다, 그렇게. 마마, 오케이?
กินสก่อน
아, 열 개 샀어요. 어, 지금요, 시간이 너무 빠른 시간이라, 어, 차가 별로 없네요. 예. 네, 이 아줌마 진짜 놀란 게요. 그, 그 차가 안 오냐. 아, 저기 한 나온다. 예, 보여줄게요. 여러분들, 이거 삼백오십 원 주고 팔아서 뭐 돈 남냐? <laughs> 천만의 말씀. 아줌마가 이 차 샀어, 이 차요. 이거 천오백만 원짜리 차를. 제가 가장 사고 싶은 차예요, 저거요. 만불짜리. 저 아줌마가 삼백오십 원 팔아서 이 차를 샀다고, 이 차요. 예. 제 저번에 봤어요. 오마 헬멧도 안 쓰고 다니냐. 우리 아줌마는 꼭 씨름 선수 같아요. 엄청 체격 좋아요. 아줌마 엄청 덥죠. 예, 선풍기 틀었잖아요. 라오스인데 희한한 게 있잖아요. 샀잖아요. 여기다 딱 찍으면 끝나요. 이렇게 조그마한 가게도요. 예, 봐봐요. 야, 대단하죠? 예. 어떻게 저렇게 발달됐는가 몰라요.
우리 아줌마 지금 엄청, 어, 이 사람 폴리스네. 가짜인데? 재밌죠? 에? 이 아줌마 같이 편한 장사가 어딨어요. 아이고, 한국에 오늘부터 출근하려면 힘들 텐데. 근데 오늘하고 내일 이틀만 근무하면 되잖아요. 예, 힘내시고요. 어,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고요. 뭔 일이 안 되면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연락 주세요. 힘내세요. 화이팅.